디스패치는 강예나 기자, 메이크업 아티스트 한마음이 화장 꿀팁을 공개했다. 지난 구일 공개된 디스패치 유튜브 채널에서 박민영 화장법을 전수했다. 박민영은 최근 티비엔 그녀의 사생활에서 열연했다. 미술관 수석 큐레이터 역할을 완벽 소화했다. 우아한 매력을 발산했다. 극중 남다른 메이크업을 선보였다. 청순한 느낌으로 맑은 인상을 자아냈다. 단아하면서도 지적인 모습이 돋보였다. 화장법 포인트는 자연스러움이다. 진한 색보단 피부톤, 섀도우 등을 부드러운 느낌으로 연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먼저 파운데이션을 커버할 부분, 주름 없는 부분부터 펴 바른다. 베이스 섀도우 역시 진하지 않은 것을 사용한다. 독특한 기술도 공개됐다. 섀도우 바르기 전 가루를 한 번 턴다. 점, 마스카라를 바른 뒤 나무 열로 모양을 고정한다. 촬영 편집는 박예린 기자.
Audio Jungle. Audio Jungle.